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창세기 강해 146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창세기 41장 46절부터 57절 요셉의 두 아들에 관한 에피소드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145번째 시간에 보니까 37절부터 45절까지를 빼먹었어요. 물론 이제 전반적인 내용으로는 다 다뤘기는 하는데, 그래서 그 부분을 나눈 다음에 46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7절 한번 볼게요. 그 일이 바로의 눈과 그의 모든 신하들의 눈에 좋게 여겨진지라. 그러니까 바로와 바로의 신하는 하나라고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바로와 바로의 신하는 하나고, 그 바로가 바로 세상 임금으로서의, 세상 왕으로서의 나라고 하는 겉사람을 의미하는 거니까, 우리가 이전까지 세상 임금, 세상 왕으로 가시면류관 쓰고 예수로 살아가고 있었잖아요. 율법의 예수로서. 그죠? 그 얘기를 하는 건데, 그 세상 왕으로 살고 있었던 나라고 하는 바로 왕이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그 불의한 청지기 말씀 그리스도에게 모든 것을 맡기는 거예요. 나를 두렙돈으로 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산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나의 모든 소유를 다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더 이상 나라고 하는 존재는 세상에 대해서 없는 거니까, 그죠? 나는 삭제된 거니까 내 것이 없는 거죠. 그죠? 나조차도 하나님이 주인인 거고, 주인이 이제 바뀌는 거잖아요. 나라고 하는 머리에서 말씀이라고 하는 그리스도의 머리로 주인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내 소유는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되고 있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보면 돼요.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이 사람과 같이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있는 사람을 발견할 수 있으리요 하며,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보여주셨으니 너와 같이 신중하고 현명한 사람이 없도다. 너는 내 집을 치리하라. 내 집이 결국은 바로의 입장에서의 자기 집, 그게 바로 성전이잖아요. 근데 나라고 하는 그 바로라고 하는 겉사람으로서의 이전까지 성전은 이게 악한 성전이었잖아요. 율법의 건물 성전. 그죠? 그 율법의 건물 성전을 허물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스도가 허물고 그것을, 그러니까 예수가 그러죠. 저 성전을 허물라. 그럼 내가 세 번째 성전으로 세우리라. 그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바로라고 하는 나의 이 집, 이 겉껍데기로서의 율법이라고 하는 건물 성전이, 예수라고 하는 건물 성전이 무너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전을 그리스도가 이제 하늘로부터 내려온 하늘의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의 나라로 세운다는 얘기겠죠. 그렇게 해주세요 라고 지금 구하는 거예요.
나는 나의 모든 백성이 너의 말에 따라 다스림을 받으리니 내가 너보다 높음은 오직 보좌뿐이니라. 그러니까 겉껍데기로서만 내가 높다라는 의미인 거죠. 그죠? 한편으로는. 그런데 결국은 그 바로와 요셉이 하나란 말이에요. 이해되죠? 무슨 얘기인지. 그죠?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셔도 돼요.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기를 보라 내가 너를 애굽의 온 땅을 치리하도록 세우노라. 그죠? 바로라고 하는 애굽이라고 하는 그 나라, 그 땅을 요셉이라고 하는 말씀, 언약, 성령에게 다 드린 거예요. 다 맡긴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할 수 있냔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추상적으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생각으로만 아니라 진짜 여러분들의 모든 것, 여러분들의 소유, 물질마저도 이번 달 당장 여러분들이 카드 결제를 해야 되는데 그것마저도 하나님이 다 막으셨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냔 말이에요. 여러분이 여러분 통장에 꼬불 쳐놓은 이만큼의 잔고 하나님이 다 아신다니까요. 적금 들어놓은 거, 몰래 뭐 주식 투자해 놓은 거, 어디 땅 사놓은 거, 보석으로 가지고 있는 거 하나님이 다 아세요. 하나의 일 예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시고 또. 그죠? 그걸 탈탈 털게 하실 거라니까요. 분명히 환경적으로. 그럼 그때 어떻게 하실 거냔 말이에요. 하나님 안 믿고 돌아설 거예요? 아, 나 이런 하나님 이름 안 믿겠다고? 아니, 그 전까지는 뭐 진리를 들었네, 진리를 깨달았네 그랬잖아요. 스스로를 잘 점검해 보세요. 제가 어깃장 부리는 것도 아니고 화내는 것도 아니에요. 진리를 깨닫는다고 하는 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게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그걸 먼저 깨닫고 인정하시라는 거예요. 함부로 진리를 깨달았네 하지 마시고. 나에게는 여전히 그런 추악한 모습, 죄성이 드러나고 있는데, 율법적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데 입으로는 진리 깨달았다고 하면 앞뒤가 안 맞잖아요. 무슨 의미 이해되죠? 바로처럼 돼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바로가 우리의 겉사람의 모양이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줬어요, 그냥. 부자 청년이 왔을 때 예수가 그러잖아요. 네 소유를 다 팔아. 나눠준 다음에 나를 따르라고. 그랬더니 고개 푹 숙이고 가잖아요. 왜냐? 못 팔겠거든. 자기의 모든 소유를 못 내놓겠거든. 아셨죠? 무슨 의미인지? 그죠? 바로가 자기 손에서 반지를 빼서 요셉의 손에 끼워주고 고운 세마포로 만든 조끼를 그에게 입혀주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더라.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우리의 모습인 거고, 바로로 죽고 요셉으로 살아나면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세우시겠다는 거거든요. 세상 바로라고 하는 세상 왕으로는 죽이고 율법으로서의 예수로는 죽이고 나의 육신의 생각, 목은 잘라내고 말씀이라고 하는 흰 세마포를 덮은 신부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나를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하늘의 예루살렘 성전으로. 그게 복인 거예요. 그걸 우리말로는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웠다고 그러는데 총리로 세웠다는 얘기는 없어요. 원어에는. 그냥 다 맡겼다고 되어 있지. 바로가 세상 왕으로서의 자기는 죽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위탁하는 거예요. 그게 회개거든요. 무슨 의미인지 이해되세요? 그게 회개라고요. 완전하고 온전한 죽음이에요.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 오케이. 그렇게 45절까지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서 45절에서 보면 요셉이 결혼을 합니다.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요셉이 나가 애굽의 온 땅을 치리하니라. 이제 나라고 하는 땅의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누구로? 나라고 하는 겉사람 세상 임금에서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하나님에게로 땅의 주인이 바뀌는 거란 말이에요. 세례 요한이 그러죠. 나는 망하고 그는 흥하리라. 그래서 나는 쫄딱 망하는 거예요, 세상에 대해서. 그리고 말씀 그리스도, 나의 머리로 들어오시는 말씀 그리스도가 흥하는 거란 말이에요. 말씀으로, 말씀 안에서 세상적 흥함이 아니라 이걸 여러분들이 잘 알고 깨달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뒤에 가서 보면 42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가나안의 기근이 임하거든요. 세상에도 기근이 임하고 온통 세상 사람들이 요셉에게 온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요셉이 양식을 가진 자의 모형이니까, 말씀 그리스도의 모형이니까. 성경에서의 기근은 말씀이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그 말씀이라고 하는 하늘의 양식을 사기 위해서는 그냥 공짜로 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헌금해야 된다, 십일조 해야 된다, 또 이렇게 곡해하지 마시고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하나님한테 빼앗겨야 되는 거예요. 차압당해야 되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게 차압당해야 되는 거예요. 나라고 하는 존재는 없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이해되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돼요. 그렇게 나의 주인이 되는 요셉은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느냐? 나라고 하는 겉사람과 함께 사라져서 없어지는 거예요. 예수로서 예수와 함께 죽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아들을 낳는 거예요. 나라고 하는 속사람의 아들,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아들 에브라임.
이해되죠? 그죠? 그러면서 나는 므낫세로는 죽는 거예요. 응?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처음 되는 그 사이클이 계속 반복되는 거란 말이에요. 요셉이 애굽왕 바로 앞에 설 때에 30세더라. 하필이면 30이에요. 예수가 공생애를 시작할 때 30이었죠. 그죠? 땅적 숫자잖아요. 그죠? 아래 것, 율법을 가지고 나타난 것을 가지고 위의 것, 응? 하늘의 언어를 전하고 가르친다고 하는 의미, 기초를 쌓는다고 하는 것의 의미. 그래서 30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가 은 30에 팔렸죠? 같은 의미예요. 예수로는 죽는 거란 말이에요. 다윗이 왕에 오를 때에도 나이가 30이었어요. 3일길도 나오고. 이해되죠? 그죠? 요셉이 바로의 면전에서 떠나서 애굽의 온 땅을 시찰하니라. 이제 나라고 하는 땅의 왕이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나는 나라고 하는 땅의 주인이 아니에요. 내 목이 잘려져 나가는 거니까. 내 육신의 생각이 죽었어요. 말씀이라고 하는 그리스도 그 머리가 나의 머리로 들어와서 그 말씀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 되는 거예요. 나는 그의 나라가 되는 거고. 7년의 풍년기간에 땅은 많은 소출을 내더라. 그렇죠. 그렇게 말씀이 충만하면, 말씀의 상태가 되면 그 땅에서는 양식이 아주 뭐라고 해야 돼요? 풍부하게 맺혀지는 거죠. 그래서 많은 소출을 내는 거예요. 땅이 밭갈이가 된 거니까 그 땅에 썩어져 없어질 씨가 떨어진 게 아니라 말씀이라고 하는 밀알이 떨어졌으니, 그죠? 그리고 그 밀알과 함께 나라고 하는 겉사람으로서의 바로 육신의 예수가 죽었으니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씀이 밤하늘의 뭇별처럼 풍성하게 맺어지고 그걸 수확하게 되는 거죠. 나라고 하는 땅에서. 그는 애굽 땅에 있는 7년간의 모든 식량을 모아서 성읍들마다 그 식량을 쌓아 놓았으니 각 성읍 주위에 있는 들의 식량을 성읍에다 쌓아두었더라. 말씀인 그리스도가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추수하는 거잖아요. 추수꾼. 하나님의 밀알이라고 하는 말씀의 씨앗을 뿌린 다음에, 땅에 뿌린 다음에 거둬들이는 거잖아요. 알곡만 쏙쏙쏙쏙. 그리고 창고에다 드리는 거예요. 온전한 십일조로.
그러면 우리가 결국은 추수돼야 되는 거잖아요. 뭘로? 알곡으로. 똑같은 얘기. 알곡으로 추수되어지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나라고 하는 땅이 밭갈이가 돼야 돼요. 밭갈이가 되려면 어떻게 된다? 내 모든 소유를 팔아야 된다. 나 자신이 두렙돈으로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맡겨지고 드려져야 된다. 내 모든 소유를 빼앗겨야 된다. 응? 삼촌 라반처럼, 야곱의 삼촌 라반처럼. 성경은 다 같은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죽음과 심판에서 부활로 넘어가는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죽음과 심판의 의미는 예수라고 하는 나, 바로라고 하는 세상왕으로서의 나, 율법이라고 하는 예수로서의 내가 죽는 거예요. 다나토스로 목이 베이고 육신의 생각이 죽는 거란 말이에요. 내 모든 소유를 차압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풍년이에요. 그게 바로. 요셉이 곡식을 바다의 모래만큼 모았으나 너무 많아서 세는 것을 그쳤으니 이는 그 수가 한이 없음이라. 그러면서 이제 이 풍년은 겉사람 바로와 요셉의 죽음을 의미하는 거죠. 그죠? 겉사람으로서의 죽음, 요셉이 삭제되는 겁니다. 양식을 가진 자로서의 요셉이 삭제되는 거예요. 그걸 모형으로 보여주는 거죠. 우리한테도 일어날 일입니다. 그러면서 나 자신을 새 피조물 아들로 낳는 거예요. 내가 새로운 피조물로 새하늘과 새 땅으로 부활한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아들을 둘 낳게 되는 거죠. 하나는 므낫세, 하나는 에브라임. 므낫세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나의 모든 고생과 내 아버지 집의 모든 것을 잊게 하셨다. 이짐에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므낫세가. 그래서 나중에 말씀드렸지만은 요셉은 12지파의 계보에 안 들어갑니다. 없어요. 요셉이라고 하는 지파가, 요셉 지파는 없어요. 삭제돼야 되는 거예요. 요셉이 삭제되면서 므낫세와 그 다음에 에브라임 지파가 나왔죠. 근데 야곱이 나중에 죽기 전에 아들들을 축복할 때 요셉은 요셉의 아들들을 축복하잖아요. 그때 손을 엇갈려서 축복한단 말이에요. 므낫세가 장남이고 에브라임이 차남인데, 그러면 장남에게 장자의 축복을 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장자는 항상 성경에서는 처음 된 자가 나중돼야 되는 거예요. 에서가 죽잖아요. 그래야 야곱으로 살아나듯이, 응? 이스마엘이 죽고 이삭으로 살아나듯이, 그죠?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엮여져서 축복을 받는단 말이에요. 장자의 축복은 에브라임에게 가고 므낫세는 장자의 축복을 잊어요. 빼앗겨 버린단 말이에요. 잃어버린단 말이에요. 예수로서의 므낫세인 우리 각 사람이라고 하는 겉사람, 그 율법은 죽어야 됨을 계속 반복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엇갈려서 축복이 되죠. 이해됐죠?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므낫세로는 죽고 에브라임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요셉이라고 하는 나의 겉사람은 삭제되는 거란 말이에요. 둘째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께서 나로 나의 고난의 땅에서 다산하게 하셨더라. 열매를 맺다라는 뜻이거든요, 에브라임이. 근데 열매를 맺는데 어떻게 맺는 거냐면 혼자서 맺는 게 아니라 짝으로 맺는 거예요. 누구와? 성령 말씀과 함께, 돕는 배필과 함께. 그러니까 그 히브리의 소는 두 마리가 한 멍에를 지고 간다고 했잖아요. 그죠? 말씀이라고 하는 그리스도 소와 나, 그렇게 둘이 하나가 되어 말씀의 열매, 성령의 열매로 맺어지는 거예요. 말씀 육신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이 땅에서도 천년왕국, 천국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그렇지 못하면 계속 7년 흉년의 지옥, 감옥을 여기서 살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다 같은 얘기입니다. 그죠? 애굽 땅에 있었던 풍년의 7년이 끝나고 요셉이 말했던 바와 같이 기근의 7년이 시작되어 그 기근이 온 땅에 있었으나 애굽 땅의 온 땅에는 식량이 있었더라. 그러니까 그거를 보여주는 거라고 했죠. 그죠? 내가 말씀 그리스도의 상태가 되면 나라고 하는 육신이 죽고, 육신의 생각이 죽고, 세상 왕으로 살아가고 있던, 율법의 예수로 살아가고 있었던 바로로서의 내가 죽으면 그게 바로 풍년이라고 했습니다. 언약의 성취예요. 7번 말해서 하나님이 나를 쉼으로, 안식으로 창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영생 구원으로. 그죠? 그러면 그 상태가 되면 말씀이 충만하기 때문에 내 안에 말씀이 있는 거잖아요. 생명나무로서의 성경 66권이. 그죠? 그러니까 기근 기갈이라고 하는 게 있을 수 없어요. 곧 내 밖에 눈에 보이는 호코스모스, 이 꿈, 이 율법 세상에 내가 영향을 받지 않는단 말이에요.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아요. 여기서 어떤 난리가 나든 내 밖에 내 눈에, 내 눈앞에 있는 환경이 어떤 환경이든 나는 풍년이라고요. 이해돼요? 내 소유가 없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 얘기 계속 들으면 듣기 싫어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되도록이면 이제 안 하려고 그러는데 계속 오해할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7년 풍년이 내 안에서 성취되기 위해서는 계속 7년 풍년으로 가려면 내 육신의 생각이 죽고 내 머리가 잘려야 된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분명히 나를 포함해서 나의 모든 가치가 하나님께 드려져야 된다는 건 그건 맞는 얘기입니다. 그걸 명심하셔야 돼요. 그럼 반대로 뭐예요? 말씀이 없는 자들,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 자기가 왕이 되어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고 있는 자들, 자기 자신이라고 하는 땅을 경작해서 그 땅의 소산을 거두고 있는 자들. 우리는 말씀이라고 하는 성령에 의해서 수확이 되어져서 창고에 들여졌는데 말씀을 모르고 참진리를 모르는 사람들, 오직 자기 자신이 왕이 되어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라고 하는 땅을 경작해서 수확을 하는 거니까 그 상태가 뭐라고 했어요? 그게 바로 기근이고 흉년이라고요. 진짜 있어야 될 양식이 없는 거기 때문에. 이해돼요? 그런데 애굽 온 땅에는 식량이 있었더라고 그러잖아요. 나라고 하는 애굽 땅, 거기는 말씀이 있으니까 말씀이라고 하는 식량이 있는 거예요. 애굽의 온 땅이 굶어 죽을 지경에 이르니 백성들이 식량을 달라고 바로에게 부르짖더라. 그러자 바로가 모든 애굽인들에게 말하기를 요셉에게로 가서 그가 너희에게 말하는 대로 하라. 왜 요셉에게 가라고 해요? 요셉은 식량을 가지고 있는 자, 양식을 가지고 있는 자니까, 말씀 그리스도니까 그에게로 가서 그가 말하는 대로 하라. 이게 무슨 의미예요? 예수가 가나안에서 처음 표적을 행할 때 혼인잔치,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꿔버리잖아요. 왜냐하면 예수가 뭐의 모형이니까? 술 맡은 관원장의 모형이니까. 그죠? 그 술이라 포도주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만 우리는 혼인잔치를 즐길 수 있고 혼인잔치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그 모형인 거잖아요. 그죠? 근데 술이 그 호주가 준비한 술이 다 떨어졌을 때에 그때 이제 예수가 이적을 일으키려고 하는데 그때 예수의 엄마가 뭐라고 해요? 사람들한테 무엇이든지 시키는 대로 하라. 그죠? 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까라면 까는 거고, 표현이 그렇긴 한데 하나님이 까라면 까는 거고 멈추라면 멈추는 거고 가라면 가라는 거란 말이에요. 네 거 다 내놔라고 하면 내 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뭐 그런 거 없단 말이에요. 선별적으로 하나님을 믿는다? 그런 건 없단 말이에요. 나라고 하는 육신의 생각이 없는데 어떻게 내가 스스로를 판단하냐는 말이에요. 나는 더 이상 없는데. 그 하나님 말씀이 나의 머리라면서요. 나의 왕이라면서요. 그러면 그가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6개월을 쉬었어요. 멈추라면 멈추는 거예요. 또 가라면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왔을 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를 받잖아요. 몇 날 며칠을 하나님이 가라는 말씀 안 하세요. 그러면 임시장막 치고 응? 거기서 주구장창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가라고 하면 가는 거고. 지금 여러분한테서 이 믿음, 응? 이 순종이 나오고 있냔 말이에요. 아니면 여전히 내 것을 응? 뒤로 챙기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러는지 스스로를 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근이 온 주민을 뒤덮였으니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인들에게 팔았으며 기근이 애굽 땅에서 심해가더라. 모든 나라에서 곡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로 왔으니 이는 온 땅에 기근이 심함이더라. 그렇죠? 말씀이 없으니까 기근인 거라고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양식가진 자 요셉. 우리는 말씀 그리스도에게 가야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그 하늘 양식을 사기 위해서는 여기서 뭐라고 해요 지금? 56절에서 애굽인들에게 팔았대요. 그 하늘 양식을. 똑같은 얘기예요. 네 소유 다 내놓으라는 얘기예요. 너의 육신의 생각, 네가 왕이 돼서 네가 이전까지 응? 너라고 하는 땅을 경작해서 수확했던 모든 소유물 그거 다 내놔. 불의한 청지기 나한테 맡겨. 그래야 내가 그걸 가지고 응? 다른 사람들 도와주고 빚을 탕감할 수 있지 않니? 불의한 청지기 얘기 나오잖아요. 신약에. 그죠? 같은 맥락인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소유를 불의한 청지기에 빼앗기고 응? 그 소유를 다 파는 거고, 그는 우리에게 하늘 양식을 넘겨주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망하고 우리는 쇠하고 그는 흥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받은 그 모든 소유 가치를 가지고 그는 불의한 청지기로서 다른 사람들의 빚을 탕감해 주는데 그것을 쓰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죠? 그죠? 여러분 스스로를 잘 점검해 보시고, 아직 안 됐다고 하면 그냥 며칠 그냥 깜짝 그거 아니고, 뭐 일주일 깜짝 그거 아니고, 최소 100일 이상 아침 저녁으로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붙들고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